서로 인사 좀 나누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앞에서 여러분 첼로를 이렇게 연주하는 거 보니까 우리 어르신들이 아, 저거 나도 좀 배우고 싶다 그런 눈빛으로, 네. 그럼 우리 저기 오케스트라의 용돈을 조금 주시고 레슨을 받아보시는 거 어떨까? <laughs> 한 팀을 한번 만들어 봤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진실하게 간구하는 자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금산군의 코로나 확진자가 뭐 어제까지 다섯 명입니다. 그죠? 외국인 한 명, 아, 외국 입국, 입국자를 포함해서 다섯 명이 다섯 명으로 늘어났는데 그 발생 지역이 우리와 밀접한 곳이어서 좀 많이 당황하기도 했는데 다행히 모두 음성으로 나와서 뭐 다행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상황, 상황이 언제까지 이어질지 앞으로 우리도 예측하기 힘든 상황들이 되면서 우리 성도들도 점점 불안해지고 정신적으로 더욱 힘든 상황들을 만들어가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아, 이런 와중에 또 음, 서울시장이었던 우리 박원순 시장의 죽음을 아, 또 많은 국민들에게 또 큰 충격을 아, 주었습니다. 뭐 정치적인 성향이나 또 개인의 도덕적인 생각, 또 비판의 이야기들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들을 뒤로 하고 박원순 시장이 걸어왔던 업적들을 되돌아보면 참 많은 것들을 바꾸어 놓은 분이기도 합니다. 뭐 시민운동을 했고요. 또 그가 복지정책에 많은 관심을 가졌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순간적인 잘못된 선택에 대해서는 내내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 남아있는 가족들과 또 그를 지지하던 많은 사람들의 마음에 위로가 있기를 우리 교회를 대표해서 또 기도합니다. 어, 몇 년 사이 무게감이 있던 정치인들이 이렇게 허무하게 떠나는 사건들을 돌아보면 참 마음이 아픕니다. 극단적 선택의 용기로 한번 다시 살아보지, 그런 마음이 제 마음속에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마찬가지일 겁니다. 좀 더 그들의 마음속에 그리스도가 살아 계셔서 좀 더 용기를 내어서 살아보지 하는 마음들을 아마 모두가 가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아무튼 코로나로 국가적인 위기 상황에서 일어난 일들이라 서울 시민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전체 국민들의 마음을 아프게 한 것은 사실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위로와 힘이 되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우리에겐 아무리 힘들어도 어떤 무거운 문제가 있어도 어떤 죄악의 삶이 우리를 고통스럽게 해도 우리의 이야기를 들어주시고 해결해 주시는 주님이 계십니다. 물론 이런 이야기가 원론적인 이야기라고 생각하며 또 마음에서 아무런 반응을 일으키지 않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작은 문제까지 세밀하게 관찰하시고 우리의 형편을 살피시는 분이 우리가 믿는 그리스도입니다. 우리의 문제는 언제나 하나님께 아뢰 수 있습니다. 그것은 부끄러워, 부끄러워서 숨기거나 형식에 얽매이거나 또 숨기려 할 필요도 없이 사실 그대로 꾸밈 없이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어떤 누구도 우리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는 일이 우선적이지 않지만 아무리 친해도 아무리 가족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우리 사이에 좋은 관계라 할지라도 자신의 일이 우선이지 우리의 이야기가 우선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의 이야기가 우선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 기도해야 합니다. 정말 작은 일에 숨기고 감추어 놓은 이야기까지 하나님께 고백할 수 있는 신앙의 삶의 모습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십팔 절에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기도하는 일을 생명처럼 여기는 사람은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어 주십니다. 날마다 주님께 같은 내용을 아뢰는 것이 중언부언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주님께 드리는 기도는 진실함이 있어야 합니다. 기도를 드리고 하나님이 들어주시면 감사하고 안 들어주셔도 되고 내가 그냥 습관처럼 드리는 기도가 아무런 기도도 소망도 없는 기도로 마무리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냥 나와서 기도하라니까 와서 기도하고 그냥 습관적으로 기도하고 이런 모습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어떤 사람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모두 아시는데 우리에게 필요하시면 주시고 그렇지 않으면 주시지 않겠지. 어떻게 생각하면 하나님을 참 편하게 해드리는 생각입니다. 그냥 하나님 마음대로 하세요 라는 기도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고 우리의 모든 형편과 처지를 아시지만 자신에게 진실함으로 간구하는 자를 가까이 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진실함으로 간구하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간절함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창자가 뒤틀리며 마음이 찢어질 정도로 간절하게 기도해야 합니다. 그 간절함이 통하는 기도를 드리는 자에게 하나님은 가까이 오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믿고 따르기 때문에 확신에 찬 마음을 가지고 주님께 나아갑니다. 하나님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시옵소서 하는 기도가 우리 속에서 머물러 있어야 합니다.
주님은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수없이 많은 결정을 내리지만 그 결정들이 다 옳지 못합니다. 때론 믿음의 사람으로 옳은 결정을 내려서 신앙의 삶을 바르게 살아가기도 하지만 죄의 덫에 걸려서 수없이 잘못된 생각과 판단으로 걸려 넘어지기도 합니다. 우리를 넘어지게 하려고 덫을 치고 기다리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것이 덫인 줄 알면서도 뿌리치지 못하고 우리가 걸려 넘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걸리고 나서야 우리는 후회하지만 이미 너무 멀리 와 있어서 그 거짓된 삶을 숨기고 오늘도 의로운 탈을 쓰고 이 자리에 앉아 있는지도 모릅니다. 내 속에 어둡고 암울한 죄악의 그림자를 걷어내지 못하고 오늘도 화장을 하듯이 우리의 모습을 숨기고 또 숨겨서 스스로 죄인임을 잊어버리려고 발버둥 칩니다. 그러나 누군가에게 그 사실이 드러나는 순간 우리는 우리의 치부가 드러나듯 감당하기 힘든 상황의 수치와 좌절감에 빠져서 이성을 잃고 맙니다. 그래서 극단적인 선택의 삶이 답인 것처럼 착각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이런 삶을 하나님은 아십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죄성, 우리의 거짓된 행동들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아무리 숨기고 감추어도 하나님은 우리의 구석구석을 모두 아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감추는 일에 시간을 허비하는 것이 아니라 감추어 놓았던 것들을 덜추어 하나님께 보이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용서는 용서를 빌 때 받을 수 있습니다. 용서는 내가 죄인임을 인정할 때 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를 변호하기보다 우리가 용서를 받는 일에 더 많은 시간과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 내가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교회 우체통에 우편물이 하나 꽂혀 있습니다. 열어보지도 않았습니다. 우리 천을리 전원교회 이름으로 왔습니다. 수신자가, 발신자가 아, 네, 그 누굽니까? 박옥수 그 한번 죄사함을 받은 사람은 다시 회개할 필요 없다라고 하는 구원파의 우편물입니다. 다시 반성시키려고. 네. 그러나 하나님 앞에 우리는 죄인임을 고백할 수밖에 없는 죄인입니다. 이 진실한 기도가 우리가 의롭다고 수없이 자랑삼아 기도하는 일보다 몇천 배 옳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에게 비판을 받은 이유는 그들의 기도가 그들의 의를 드러내서 모든 사람들에게 자랑을 일삼고 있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교만은 우리의 고개를 빳빳하게 만들어버립니다. 한국교회도 이런 모습이 여과 없이 드러납니다. 교회의 중직들과 또 목회자들이 대부분 그들의 의를 드러내고 사회적 업적과 부의 척도로 그 일들을 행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무서운 일입니다.
우리는 점점 고개를 숙이는 일에 우리의 믿음이 익어가길 기도합니다. 우리의 죄를 우리의 의로 가릴 수 없습니다. 우리의 죄는 오직 하나님의 사함으로 의롭게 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십 절에 여호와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은 다 보호하시고 악인들은 다 멸하시리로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사랑 가운데 거해야 안전합니다. 그곳을 벗어나면 아버지를 떠난 탕자의 모습처럼 우리를 죄악의 길로 이끌어가고 모든 것을 잃게 만들고 좌절과 절망의 삶 속에서 허무한 인생이 되고 맙니다. 열심히 교회를 나오다가 언제부턴가 교회의 발걸음이 한 번, 두 번 미루어지더니 이젠 아예 멀어진 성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곁에 벗어나기 시작하면 그것이 너무나도 편한 삶을 안겨주는 것 같습니다. 자유의 인생 같습니다. 해방된 것처럼 세상의 달콤함들이 얼마나 나를 즐겁고 기쁘게 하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마음 한 구석에 자리한 숨기고 싶은 불편한 마음은 우리를 더욱 힘들게 하고 아프게 합니다. 주님 안에서 얻어지는 자유함이 진정한 구원의 자유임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렇게 떠난 사람들은 신기하게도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려는 사람들의 꼬투리를 잡기 시작합니다. 아픈 것을 콕콕 찌르기 시작합니다. 자신을 합리화하기 위해서 하나님께로 가려는 사람들을 함께 넘어지게 하는 것이 악인들의 삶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끝까지 인내하며 감내해야 합니다. 그들을 설득하고 이긴들 상처만 서로에게 안겨줄 뿐 아무런 이득이 없습니다. 삶을 통해 하나님이 나의 간구를 들어주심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끝까지 견디어 부르짖음으로 간구하는 기도에는 그 어떤 환난과 핍박도 우리를 꺾지 못합니다. 진실함으로 기도하는 자들의 기도를 하나님은 들으시기 때문입니다. 신앙 때문에 나에게 어려움이 닥친다면 우리는 감사해야 합니다. 이제 곧 이 과정을 견디면 하나님이 나의 간구에 응답하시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은 어려운 시련과 고통의 과정을 겪게 하셔서 우리를 좀 더 단단하게 무장하게 하시고 응답하십니다. 그냥 덥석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면 우리는 쉽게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맙니다. 처절한 간구함 뒤에는 처절한 고통과 인내가 따릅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하셨다고 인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속에 교만함이 싹트기 시작하면 하나님의 응답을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희생으로 만들어진 결과물이라고 여기며 하나님을 뒤로하고 내가 그 자리에 앉아버리는 교만한 사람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늘 언제나 하나님이 하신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다윗은 마지막에 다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십일 절에 내 입이 여호와의 영예를 말하며 모든 육체가 그의 거룩하신 이름을 영원히 송축할지로다.
다윗은 참 대단한 사람입니다. 어떤 환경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죽음의 골짜기에서도 불의한 모습 속에서도 절망과 슬픔이 그들을 덮고 있을 때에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우리는 다윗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찬양을 잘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부럽습니다. 예전에 저 뒤에 앉아있는 찬우가 그렇게 뭐 부러운, 부러운 게 별로 없었는데 찬양하는 모습이 그렇게 부럽습니다. 야, 하나님은 어떻게 저 말썽꾸러기에게 저렇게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입술을 주셨을까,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찬양할 때 참 아름다워 보입니다. 실시간 방송으로 예배를 드리다 보니까 가장 신경 쓰이는 부분이 찬양이라서 전도사님께 예배 시간에는 마이크를 들고 찬양을 하시라 이랬더니 어디 갔어요? 어느 순간 사라지고 <laughs> 없어요. 전도사님도 찬양을 참 잘합니다. 약간 유전적인 게 있나 봅니다. 아버님이 찬양을 잘하시거든요. 아, 근데 우리 교회 모두가 참 찬양을 잘하죠. 참 아이러니하게 유일하게 담임 목사만 음치입니다. 우리 또 성가대는 전공자에 의해서 배우지 않습니까? 여러분 정말 감사해야 됩니다. 정말 감사하고 어, 가장 부족한 부분을 하나님은 가장 풍성하게 채워주셨어요. 아, 그래서 우리가 참 하나님의 놀라우신 오묘함들이 이런 것이구나 하는 것들을 좀 어, 느껴보기도 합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우리에게 임해도 하나님을 찬양하면 우리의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모든 슬픔과 괴로움이 우리의 찬양을 통하여 간절한 기도가 되고 부르짖는 기도가 됩니다. 어떤 형태이든 좋습니다. 우리의 기도의 간절함을 통하여 하나님께 아뢰시길 기도합니다. 수고롭지만 매일매일마다 교회에 나와서 기도의 일꾼들과 기도를 하셔도 좋고, 밭에서 풀을 뽑으면서도 내 마음의 죄악에 풀을 뽑는 것처럼 기도해도 좋습니다. 공부하다가 머리가 복잡하고 정신이 혼미해질 때도 좋습니다. 하나님께 여러분의 상황을 진실함으로 아뢰면 하나님은 어떠한 방법이든 분명히 응답하십니다. 요 근래 아, 풀과 씨름을 참 많이 했습니다. 그래도 끝내지 못했는데 풀이 뽑아도 뽑아도 내 허리까지 옵니다. 아, 내 마음의 죄악 같습니다. 아무리 뽑아도 뽑아도 다시 싹 터 올라오는 잡초의 모습처럼 우리의 죄악이 그렇게 싹트고 자라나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뽑지 않으면 감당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모두 잘 안 되는 부분, 부분을 하나씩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부분들이 여러분에게 좀 컴플렉스 같은 것을 가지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대인관계가 잘 안 되는 사람들도 있고, 또 저처럼 노래를 잘 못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공부가 잘 안 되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 다 공감하는 것 중에 하나가 게으름에서 도저히 빠져나오지 못하고 늘 변명으로 일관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나는 아니야 하는 사람들이 첫 번째 사람들입니다. 이처럼 변화가 안 될 것 같은 나의 삶이 간절한 기도를 통해서 이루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찬양을 잘 못한다고 그랬잖아요. 하나님, 나도 찬양을 잘하고 싶어요. 걱정 마라. 너 빼고 다 잘해. <laughs> 예, 다른 방법으로 채워주시잖아요. 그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분명히 채워주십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힘들고 어렵고 힘들지만 여러분의 기도가 진실함으로 묻어있다면 하나님 그 기도를 분명히 들어주실 것이고, 우리 힘들고 아프고 쓰라린 삶의 모습들 속에서 하나님께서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것들을 분명히 느낄 것입니다. 우리가 다윗처럼 어렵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찬양했던 그의 삶의 모습을 우리가 다시 한번 바라보면서 어떤 상황이든 하나님을 바라보며 찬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신앙생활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그죠? 우리의 가정들이 다 예수를 믿고 주님 전에 나와서 기도하며 예배하기를 원하는데 그렇게 힘들게 하잖아요. 그죠? 무슨 꼬투리를 잡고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사람의 삶의 모습에 꼬투리들만 계속 잡습니다. 불평과 불만이 늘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사람들에게 달고 다니는 것처럼 교회를 나오지 않는 사람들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잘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그 시기가 지나면 하나님께서 거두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참 우울하고 힘든 시기입니다. 그러나 이 시기에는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주신 시기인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 회개하라고 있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다시 주님의 품으로 돌아오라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다시 간절함으로 기도하며 주님 품에 안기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